안녕하세요. 오늘은 판매량 1등 리뷰 만점으로 국민TV로 사랑받고 있는 삼성전자 4K UHD QLED TV 75인치가 역대 최저가를 뛰어넘어 한정수량 파격 특가 행사를 진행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quantum dot 기술 적용으로 일반 LED TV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삼성전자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4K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난번에도 재고 소진으로 두세 시간 만에 행사가 빠르게 종료되었는데요. 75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빠르게 가격 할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정가 209만 5천원에서 35% 즉시 할인 적용하여 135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려 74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런 파격 특가는 할인을 자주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할인 시간이 매우 짧으니 빠르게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TV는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4K QLED TV는 삼성의 혁신적인 LED 백라이트 기술로 따뜻하고 청명한 느낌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구분해줍니다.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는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4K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퀀텀 HDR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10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quantum dot 기술로 밝기 정도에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Smart calibration 기능은 영상 전문가가 보정한 것과 같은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장면 분석에 기반해 가장 최적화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라이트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설치 공간에 딱 맞게 스탠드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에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스스로 충전되고 마이크가 내장되어 목소리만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4K UHD QLED TV 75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